어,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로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일 절로 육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후에 압살롬이 자기를 위하여 병거와 말들을 준비하고 전배 오십 명을 세우니라. 압살롬은 일찍이 일어나 성문 곁에 서서 어떤 사람이든지 송사가 있어 왕에게 재판을 청하러 올 때에 그 사람을 불러서 이르되 너는 어느 성 사람이냐? 그 사람이 대답하여 종은 이스라엘 아무 지파에 속하였나이다 하면 압살롬이 저에게 이르기를 네 일이 옳고 바르게 했다마는 네 송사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또 이르시기를 내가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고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 내게로 오는 자에게 내가 공의를 베풀기를 원하노라 하고 사람이 가까이 와서 절하려 하면 압살롬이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입을 맞추니 무릇 이스라엘 무리 중에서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에게 압살롬의 행함이 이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적하니라. 아멘. 오늘 오후 시간에 알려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도적놈입니다. 도적놈. 여러분들은요, 도적놈이 누군지 잘 이해하셔가지고 도적놈이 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육 절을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릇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에게 압살롬이, 압살롬의 행함이 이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적하니라. 그러니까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 민족의 마음을 훔쳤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것을 기억해 놓으시고, 어, 제가 이제 그 영적인 얘기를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적인 이야기. 오후 시간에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거니까 오전에 너무 간단해가지고 다 알아들었나 모르겠네. 이거 영적인 얘기니까 그 음향이 이, 이 지경이다. 음향이 영적인 얘기니까. 그래도 이건 약한 거다고 언젠가 그 집회할 적에 이런 그 영적인 얘기하면 다 나가 이런 게 콩콩. 앰프까지 나가버리고. 그래도 우리 교회니까 그래도 그만해 길망정이. 근데 이건 나간 게 아니고 제가 깜빡한 거예요, 제가. 저 뒤에 있는 애가. 걔만 그렇게 깜빡해서 엄청 감사한 일이다. 어, 창세기 일 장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 땅이 공허하며 혼돈하고 흑암이 깊음에 있고 이 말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공허하고 혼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이야. 천지를 창조하기, 보림을 좀 내려라 이거. 천지를 창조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땅이 공허하며 혼돈하며 기, 어, 흑암이 깊음에 있는 곳, 여기에다가 하나님께서 사단을 이미 가두어 놓았다는 겁니다. 사단을 가두어 놓은 상태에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했다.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 자세하게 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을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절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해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그랬으니까 어, 하나님의 나라는 이게 이제 땅이라면 하나님의 나라는 땅 너머가 전부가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조금 더 이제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제가 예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그 땅이라고 보자고. 땅. 땅이죠. 땅이 공허했다, 혼돈했다, 흑암이 깊음에 있다. 이게 땅이라고 보자고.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보니까 땅이 보이고 여러분들도 보니까 땅이 보이는 거죠. 어, 그래서 요 주변 여기를 여기를 수면으로 덮여져 있었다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했다 그랬으니까 땅이 이렇게 있으면은 나도 여기 있고 여러분 여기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볼 때에 천사들도 땅이 보이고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도 땅이 보이고 이해가 된 거죠? 그럼 요것을 제, 이것도 물론 땅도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거다고. 이해가 되셨죠? 우리나라에 그 서대문 형무소 아나? 안양교도소도 아세요? 어, 다 아실 거다고. 그것이 죄인들을 가두어 곳, 가두어 놓은 곳이지만 우리나라 안에.
땅이라는 것도 여기 보니까 땅이 공허하며 혼돈하며 흑암이 깊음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해서 하나님 나라 안에 요 땅이 있는 겁니다. 요 나라 바깥에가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니까 하나님 나라의 크기가 대충 짐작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이게 땅이야, 땅. 땅이 공허했다, 혼돈했다, 흑암이 깊음에 있다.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땅 바깥에 이 전체가 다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에스겔서 이십팔 장과 이사야서 십사 장 말씀에 비춰보았더니 화강석 사이에서 왕래하던 영을 땅 흑암한 곳에 가두었다라고 표현되어 있지요. 땅 흑암한 곳에 가두었다. 그래서 땅 흑암한 곳에 가둔 장소가 이곳이 되는 겁니다. 이곳. 하나님께서 흑암한 곳에 범죄한 천사를 여기다 가두어 놓고 가두어 있는 상태에서 천지를 창조했다고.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어, 창세기 일 장 육 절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리라 하시고 하나님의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 물과 궁창 위에 물로 나누게 하심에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궁창을 하늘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는 둘째 날 그랬지요. 그러니까 어, 지금 어, 땅이 있고 땅 안에다가 하나님이 궁창, 궁창, 궁창만이죠, 궁창. 그래서 궁창 위에 물과 궁창 안에 물과 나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또 그 밑에 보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늘의 궁창에 광명이 있어 주야를 나뉘게 하라. 또 그 광명으로 하여 징조와 사시와 일자와 연한이 이루라. 또 그 광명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에 비추라 하시고 그대로 되니라 그랬으니까 지금 궁창 안에다가 해를 두었다 그랬죠? 궁창 안에다가 달을 두었다, 궁창 안에다가 별을 두었다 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지구 표면서부터 하늘이야 궁창 너머까지 여기까지의 거리를 과학자들은, 천문학자들은 백삼십억 광년 이랬단 말이죠. 그럼 빛의 속도로 따가 백삼십억 년을 가야 예, 우주 끝에 도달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다가는 해와 달과 별을 두었는데요. 안드로메다 은하계, 안드로메다 성운까지의 거리가 삼십억 광년이라고, 삼십억 광년. 안드로메다 그 은하계의 빛을 지구에서 볼 때는 삼십억 년 전에 출발된 것을 삼십억 년 후에 보는 게 되는 거다고. 감이 잡히세요? 안 잡혀도 그냥 잡힌 척이라도 해. <laughs> 그런 거다고. 그래서 땅이 공허했다, 혼돈했다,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이 장소에다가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님께서 범죄한 영, 그룹을 여기다 가뒀단 말이죠. 그룹을 가둬놓은 이 땅에다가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게 에덴 동산. 그럼 에덴 동산을 만들었을 때에 첫째 날 빛을 만들었지요. 두 번째 날 궁창, 세 번째 날 어, 물과 물을 나뉘어라 식물들 만들죠. 네 번째 날 해와 달과 별을, 다섯 번째 날은 물고기하고 뭐 동물들, 사람 만들었단 말이죠. 그렇다면은 여섯째 날 사람 만들었죠. 다섯 번째 날 물고기, 새, 여섯 번째 날 사람, 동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것을, 요 땅을 하나님께서 이제 에덴이라고, 에덴, 에덴 동산 그랬죠. 에덴 동산. 에덴 동산이라는 개념을 여러분 다 아시죠? 영원한 생명이 있을 때에는 거리가 없으므로, 아니 시간이 없으므로 거리도 없다. 거리가 없으면은 우주, 아니 그 저 남극에서 북극까지 가려면 시간이 없고 거리가 없으므로 마음만 먹으면 그 시간에 도착할 수 있는 장소. 그러나 여기에 시간이 들어오게 되면 어, 남극에서 북극까지 가려면은 지구가 대략 삼십만 킬로 가까이 되니까 맞나? 십오만 킬로 정도를 걸어가야지만, 시간을 투자해야지만이 도달할 수가 있다. 시간과 거리가 없을 때는 동산이 될 수 있지만 시간과 거리가 없을 때는 더 이상 동산의 개념을 쓸 수가 없다는 거. 이해됐죠? 안 돼도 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이 안에 에덴 동산을 만들었을 당시 그때에 그러면은 영적인 존재를 여기에 먼저 가두어 놓으셨으니까 에덴 동산 안에 마귀가 있었다고 봐야 맞겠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 뱀, 뱀. 하나님이 만든 들짐승 가운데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 그 다음에 이제 뱀을 해석을 할 때에 요한계시 창세기를 보자고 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랬다고. 그 뱀이 가장 간교했다. 그러면 삼 장은 접어놓으세요. 이게 또 찾아와야 되니까. 요한계시록 십이 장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이 장 칠 절서부터 읽겠습니다. 십이 장 칠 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에서 큰 용이 내어 쫓기니 곧 옛뱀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그랬으니까 옛뱀이라는 것은 에덴 동산에서의 그 뱀을 말합니다. 그 뱀을 얘기할 적에 여기다가 마귀라고도 하고 뱀을 얘기할 적에 사단이라고도 했다 이렇게 나와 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들었을 때에 마귀나 사단은 이미 그 동산 안에 있었다는 거지요. 그리고 그 마귀와 사단 요것이 뱀 안에 들어가서 뱀을 통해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을 했다는 거다고. 유혹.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어, 뱀이 처음에는 하와를 유혹을 합니다. 하와. 하와를 유혹을 할 때에 뱀이 얘기하기를 하나님이 너더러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하와가 대답하기를 먹으면 죽는다고 하더라. 그 다음에는 뱀이 아니다. 네가 먹으면 하나님처럼 될 거다. 이런 말을 썼다고. 그러면은 뱀이라는 것은요, 하와를 위한 것 같지만은 뱀의 속에는 뭔가가 숨긴 게 있는 거죠. 이해가 되시요? 하와를 위해서 네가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리라. 하와를 위한 일입니다. 그렇지만은 뱀은 진짜로 하와를 위해서가 아니고 뱀이 원하는 것은 하와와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여서 이네들의 영혼을 죽이려고 계획을 잡고 이 말을 했다는 거다고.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입니다.
삼 장 일 절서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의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그랬다고. 그러니까 뱀은 자기의 속에 뭔가를 지금 감추고 있는 겁니다. 감추고 있다. 그러나 요 감춘 것을 드러내지 않고 하와에게 뭔가가 도움을 주는 것 같은 말을 하게 되는 거지요. 하와한테. 하와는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먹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가 사망 가운데 빠지게 됐다고. 아담과 하와가 사망 가운데 빠짐과 동시에 뱀은 자기가 원하던 것을 얻었게 된 거죠. 반대로 아담과 하와는 죽었다는 거죠. 이것을 성경은 얘기할 적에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 왜 그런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죽였으니까. 또 마귀는 자기의 속의 것들을 숨기고 아담과 하와를 속였으니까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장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이것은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합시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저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그러니까 여기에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자, 아담과 하와를 죽인 자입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장이, 아담과 하와를 속인 거지요. 그래서 마귀의 속성은 살인자, 하와를 위한 게 아니라 하와를 죽인 자, 아담을 위한 자가 아담을 죽인 자, 또 거짓말장이에서 어, 아담과 하와를 유리하게 하는 자가 아니고 아담과 하와를 죽이기 위해서 거짓말을 시킨 거짓말장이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뱀, 그러니까 마귀나 사탄이 가지고 있는 본질이야.
본질. 이해하셨죠? 요거 기억해 놓으세요. 오늘 여러분들이 읽어봤던 그 본문의 말씀에서 성이 압시고 이름이 살롬이라는 놈이 나온다고. 그래서 이제 <laughs> 압살롬이다. 압살롬. 압살롬의 아버지 이름이 뭡니까? 압살롬 아버지 이름이 다윗이죠. 다윗. 다윗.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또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사랑을 받는 자다고. 하나님께서 다윗 사랑해서 그의 땅을 넓히게 만들어 주었던 이러한 사람이 다윗 왕입니다. 그런데 압살롬은 지네 아버지의 왕위를 마음 가운데 품고 있다고. 왕위. 그래서 압살롬이라는 사람이 왕자의 신부로다가 이스라엘 민족 백성들 앞에서 여기 보니까 재판을 했다. 재판. 그 재판하는 도중에 지혜롭게 재판을 잘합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그러면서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 심어주는 것은 왕을 진심으로 쫓을 수 있는 마음을 심어주는 게 아니고 가면 갈수록 압살롬에 대한 신뢰가 커질 수 있도록 백성들의 마음을 옮기는 역할을 했다는 거지요. 그래서 은근히 어, 다윗 왕을 이렇게 이제 어, 깔아뭉개고, 그리고 자기를 높여가지고 백성들의 마음이 압살롬에게 전부 다 쏠릴 수 있도록 이렇게 백성들의 마음을 도적질한 사람이 압살롬입니다. 또 압살롬은 다윗의 아들입니다. 그럼 압살롬이 그 일을 했을 때에는 자기가 왕 되기 위해서 그 일을 한 거고, 자기가 왕 되기 위해서 아비도 속이고 백성도 속였다가 되겠죠. 이제 본문으로 가봅시다. 사무엘하 십오 장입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삼 절 읽겠습니다. 삼 절. 압살롬이 저에게 이르기를 네 일이 옳고 바르다마는 내 송사 들을 사람을 왕께서 세우지 아니하셨다 하고, 이 말은 왕을 은근히 까는 거죠. 은근히. 그래서 이제 그 마음이 어, 압살롬에게로 돌아오게 만드는 이런 역할을 했던 사람이 압살롬입니다. 조금 있다가 이제 압살롬이 본색을 드러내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지요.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께서 다윗을 도와가지고 전쟁에서 압살롬이 나무가 이렇게 있으면은요, 나무 가지가 이렇게 삐져나왔어. 나무 가지가. 나무 가지가 딱 부러져가지고 어, 뾰족한 부분입니다. 근데 압살롬이 원래 그 전쟁에 나가려면 나귀 타고 가야 돼, 말 타고 가야 돼? 말. 전쟁을 제대로 하고 싶은 놈은 말 타고 나가는 거지, 나귀 타고 나갈 수는 없는 겁니다. 근데 압살롬이 진의 아비를 죽이고 이미 왕이 된 자입니다. 아니, 진의 아비의 왕위를 찬탈을 해서 이미 왕이 된 상태야. 그리고 이제 다윗 왕은 요단강 건너편 도망가 있었죠. 그럴 때 군대를 이끌고 진의 애비를 죽이려고 군대를 이끌고 요단강으로 건너갔을 때에, 그때에 말 타고 간 게 아니라 나귀 타고 갔다고. 그 나귀, 나귀 타고 가다가 어, 압살롬의 그 머리가 아주 그냥 숱이 많은 사람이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머릿결이 많고 머리가 막 길고 막 그러니까 이 머리에 나무까지 이렇게 끼었다고 그랬다. 끼었다고 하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밑에 타고 가던 나귀가 머리, 나무까지 여기에 딱 끼어버리니까는 압살롬이 대롱대롱 매달릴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귀가 빠져나갔습니다. 이 압살롬이 어떻게 할 수 없고 나무에 매달린 꼴이 됐습니다. 그때에 다윗 왕의 군대 장관 요압 장관 요압, 요압이라는 사람이 압살롬을 창으로 찔러가지고 죽여버렸다고. 이렇게 죽임을 당한 사람이 압살롬입니다. 압살롬. 그렇다면은 오늘 여러분들은요, 어, 압살롬과 다윗은 부자지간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것으로 보았더니 부자의 관계라도 자기의 아비를 죽이고 왕의 자리를 빼앗으려는 모든 계략을 보았더니 마귀가 처음에 썼던 계략과 똑같은 계략이죠. 이해가 됐죠? 한 가지 예를 들어보자고. 예. 그러면은 우리 교회에서도 누구누구 칭찬을 잘해. 너무너무 잘하는 거야. 그래서 아, 어떤 집사님은 참 예쁘고 궁뎅이도 큼지막하고 일도 잘하고 힘도 세고 칭찬을 잘해. 근데 그 뒤에다가 그러나를 붙였어. 그러면 그 사람을 칭찬하는 말이야, 나중에 그 사람을 까뭉기기 위한 말이야. 이해가 되는 겁니까? 그럼 그것은 어, 처음에 좋은 말로 잠깐만 그 사람을 높였다가 나중에는 그런데 그 사람이 에, 돈을 훔쳤대. 그럼 결과적으로 그 사람을 위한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을 낮추는 말이 되는 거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나, 마귀의 본질적인 면에다 비춰봤더니 자기가 한 거야, 마귀한테 당한 거예요.
당한 거죠. 이해가 되셨죠? 이 일은 사업에도 반영될 수 있습니다. 사업. 여러분들이 진실치 못한 사람이 다가와가지고 떠드는 말을 잘 분별하라고. 이득 없이 많은 것들을 베푼다거나 정당한 이득 없이 많은 이득을 준다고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요, 무언가가 상대방이 감추고 있다는 거예요. 아셨어요? 세상에 공짜는 없단 말이 있죠? 공짜. 공짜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거저 먹으려고 하지 말고 이런 그 지혜로운 마음을 가지고 마귀의 속성이 뭐다를 잘 분별해가지고 이런 그 영적인 눈을 가지고 사회의 사람들을 가늠해 본다면 그 사람의 옳고 그름이 여러분들의 눈에 비춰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마지막 때에 성도야 너희들은 뱀같이 뭐 하려는 거야? 지혜로워라. 그 다음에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여기에서 순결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백 퍼센트 의존하는 것을 순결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뱀처럼 지혜로워라 라는 얘기는 아까 보니까 마귀가 뱀을 통해 가지고 아담과 하와를 죽이는 일을 한 거죠. 그런 것처럼 순결함으로 지혜로운 거다고. 하나님의 성도님들은 이런 그 영적인 것들을 깊이 알고 이것이 생활 가운데 항상 여러분들 적용돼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대적이 누군지를 알고 나한테 가까이 온 사람이 해롭게 왔는가 이득을 주러 왔는가를 분별할 수가 있는 거지요. 험한 세상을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지혜로 다스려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어, 정에 조금 줄이는 사람, 정에 정에 굶주리는 사람들은요, 정적으로 잘해주면 마음을 홀딱 뺏겨버려. 그러면 그 사람은 신세 베리는 거지, 그 다음에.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꼭 여러분들은 실리를 잘 따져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야 될 길을 정석으로 가시기를 바랍니다. 어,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 의미를 잘 깨달아 가지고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어, 사단의 백성들한테 지는 자가 있어서 안 되는 거다고. 그놈들 것은 빼앗아 오지를 못하는 망정 맨날 빼앗기고 살아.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또 어떤 그 목사님 사모님이 나한테 와서 이런 얘기를 해요. 목사님, 자기가 아주 잘하는 목사님인가 뭐 장로님한테 계약상으로다가 쏘갔다는 거야. 그거를 재판을 걸어서 찾아야 됩니까? 아니면은 사랑하는 마음으로 용서를 해줘야 됩니까? 이래 묻고 있어.
그게 내가 뭐라고 얘기했겠어요? 그런 것들은 무조건 재판해서라도 찾아오는 게 하나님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거기에다가 다 빼앗겨버린다면 아니야, 마귀한테 썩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이 구제를 하기를 원한다 그러면은 그냥 값없이 여러분들의 이름으로 그냥 내라고. 그게 구제요. 쏘가서 돈을 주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고 그건 구제고 뭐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마귀한테 썩은 것밖에 안 되는 거다. 구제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그러면은 어 그냥 이름으로다가 조건 없이 그냥 구제하라고. 또 여러분들이 돈 받을 게 있다 그러면은요, 어 사회적인 법적인 방법을 동원해서도 받으세요. 일부러 준 게 아닌 다음에야. 먹고 살라고 그냥 줬다, 그거 아닌 다음에야. 받을 만한 것들은 받으시라고. 지혜롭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옆 사람과 인사 좀 합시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로 삽시다.